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09년 등록한 현대 5톤 메가트럭 2009년 등록한 250마력 초장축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한 곳에서 사용이 됐던 차량이고요. 농협에서 사용이 됐던 차량입니다. 거의 농번기에만 사용이 되고 거의 근거리 운행만 하고 차량은 거의 세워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일단 실주행 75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차량 사용감 없이 당시 출고 당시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단 차량은 저희들이 매입해와서 전체 도색 싹 매겼고요. 그 다음에 앞뒤 타이어 6짝 다 모두 다 새 타이어로 교체해 두었습니다. 한국 타이어로 교체를 해 두었고, 뭐 적재함 내부 보시면은 새 적재함으로 해서 올렸고요. 철판 보강도 전부 다 해 두었습니다. 실내 보시면 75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되었었고요. 이 차량은 뭐 일단 금연 차량이었기 때문에 담배도 안 폈었고 차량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, 일단 2009년식이기 때문에 250마력이 이 차량의 엔진이 이제 올라가져 있고 DPF도 달려 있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 진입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차량입니다. 차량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됐었고요. 적재함도 깨끗하고 밑에 하부도 저희가 갖고 와서 다 도색하고 구리스칠까지 전부 다 해두었습니다. 뒷타이어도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아무래도 2009년식이다 보니까 타이어를 한 번도 안 갈고 썼었기 때문에 이제 근거리 운행하고 농번기 때만 썼기 때문에 차량은 아무래도 이렇게 타이어를 갈아 넣을 수밖에 없었고, 그래서 타이어 상태도 정말 괜찮고, 아무래도 2009년식이다 보니까 유지보수가 굉장히 좋다라는 점 알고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사고는 아예 없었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실주행 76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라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, 뭐 장비 실을 때 굉장히 괜찮은 차량이고, 뭐 어디 농장에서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고, 이 차량으로 뭐 개별화물 창업하셔도 되고, 이 차량 지금 개별화물은 2600에서 800 사이 거래되고 있고, 임대번호판은 보통 지금 400선에서 월 24에서 6만원 정도 달달이 행정수수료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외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차량 말고도 옆에 초장축하고 똑같은 차량 한 대 더 들어와 있고요.
이 차량은 요소수 타입 차량입니다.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이 꼭 필요하신다면 이 차량도 권해드리고, 지금 현재 일반 카고 차량은 이 차고지에는 한 6대 정도가 들어가져 있고, 중축도 있고 극초장축 7m 40 축 달린 차량도 있고 크레인 차량도 있으니까 합리적인 금액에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 들어오시고 부자트럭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